지금 그냥 속도상 얼마 안 남아서 어쩔 수 없었고 몇 개 안 나옵니다. 질문. 이거 280까지 지금 끝났지?
잠시만요. 네, 80까지 네.
끝났죠?
네.
자, 오늘 87, 90 두 가지만 하고 일단 풀이는 끝나는데 오늘 문제풀이 시간 조금 있을 거야. 문제풀이 시간.
네.
자, 일단 다시 얘기합시다. 봐봐. 시키는 대로만 하면 돼. 이 문제는. 여기도 출제율이 매우 높은 편. 어? 자, 볼게요. 일단은 기역에 어떤 조건이 있어? A와 B가 독립이면 무슨 조건을 쓸 수 있어?
독립이면 A
P 더 아, P 곱하기
PB는
가?
2분의 2
야,
P A 교집합 B.
내가 근데 계속 얘기하지 않았어? 시험이 내일이라고 준비를 내일 하는 게 아니라 기존에 월요일날 나갔던 건 했어야 되는 거 아니야? 어?
A 교집합 B.
너무하네 이건 진짜. 쌤말이 다 틀린 거야?
아니요.
근데 그걸 좀 지키자고.
네.
응? 지켜보자. 근데 조건부가 나왔지. 다시 얘는 뭐야?
B가
PB분의
P의 A 교집합.
PA교B지.
네.
오른쪽은 뭐야?
PA 분의
PA분의
P B 합집 B.
P
아, A 교집합 B.
똑같지?
네.
그럼 일단 둘은 사라질 수 있지.
네.
근데 독립이라는 조건이 PB랑 PA가 같다는 조건이야?
아니요.
그건 아니잖아. 그러니까 거짓인 거야. 됐어요? 됐어요?
음.
자, 니은 가볼게. A와 B가 서로 뭐면?
배반사건.
배반이면 뭐라고 해야 돼, 이번엔?
그 교집합이 공집합.
A 교집합 B 0 공집합.
A 교집합 B가 공집합이어야 되지. 그럼 뒤에 쪽 조건부 한번 더 볼까?
네.
A 조건부 B가 일어날 확률은 뭐분의?
PA 분의 A 교집 아 PA 교집합.
PA 교집합 B가 되겠지.
네.
근데 A 교집합 B의 원소가 몇 개야?
두 개. 네. 아, 0.
A 교집합 B가 공집합이었잖아.
네. 아, 0.
A 교집합 B의 원소의 개수가 몇 개야?
0개.
그럼 PA 교집합 B가 뭐야?
P, A,
A 교집합 B가 일어날 확률이 뭐야?
0.
0이겠지. 그러면. 그럼 분자가 뭐건 간에 상관없이 0이겠지. 그러니까 니은이 맞다고. 됐어요?
1,
자, 디귿 조건은 뭐야? 집합 A가 어디에?
B,
B에 포함될 때야.
O,
그리고 조건부 A 조건부 B가 일어날 확률은 뭐분의?
PA 분의 PA 교집합.
PA분의 PA 교집합 B가 되는 걸 볼 수 있겠지. 됐어요?
네.
그런데 우리가 지금 원하는 상황을 벤 다이어그램으로 그려보면 이런 모양일 거 아니야. 그러면 여기서 한번 볼까? PA 교집합 B는 뭐야?
A.
A 교집합 B는 애초에 A랑 같겠지.
네.
네.
됐어, 여기까지?
네.
네.
그래서 1이라고.
아.
자세히 봐봐. 여기를 보는 게 아니야. 얘들아. 봐봐. 여기를 보는 게 아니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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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가 이쪽으로 오는 느낌을 봐야 돼. 이걸 읽고 이쪽으로 변환되는 거에서 외워야 되는 것도 있지.
네.
그치? 대답 못하고 계시네. 외운 걸 토대로 더 정리해야 되는 것도 있지.
네.
외우지도 않아. 성립이 안 돼. 풀이 과정이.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자, 290번입니다. 진도 마지막이고요. 이거 뭐 10분만 촬영하더라도 촬영하려고 얘기한 거 원래 지난 시간에 끝났어야 돼. 사실은. 근데 여기까지 이 시간까지 밀려있는 상태라는 것도 기억해 주시고.
네.
자, 수직선 위에 원점에 점 A가 있대. 됐죠? 한 개의 주사위를 던져서 5의 약수, 5의 약수는 뭐가 있어?
1, 5.
1과 5가 있죠. 그러니까 눈금이 1과 5가 나오면은 오른쪽으로 한 칸 이동시키고 2, 3, 4, 6이 나오면은 왼쪽으로 한 칸 씌우는 걸로 얘기하시면 됩니다. 됐죠?
네.
오른쪽으로 한 칸 갈 거냐, 왼쪽으로 한 칸 갈 거냐야. 이때 다시 한번 뭐래? 주사위를 몇 번 던질 때?
네 번.
네 번 던졌을 때 A의 좌표가 2가 될 확률입니다. 오케이?
네.
그러면 5의 약수의 눈이 나오는 걸 5라고 하고 그 외 눈이 나오는 걸 X라고 한번 해볼게.
네.
근데 우리는 주사위를 몇 번 던질 거야?
네 번.
1번.
주사위를 4번을 던지잖아 지금.
네.
근데 원래 원점에 있던 걸 가지고서 잘 봐야 돼 이거를. 오른쪽으로 최대 몇 칸 갈 수 있어?
4, 네 칸.
그치?
네.
그럼 오른쪽으로 3칸 가는 것도 가능해?
네.
어떻게? 주사위를 4번 던져서 오른쪽으로 3칸 가려면 어떻게 돼야 되는 거야?
안 되는 거 아니에요?
왜 안 돼?
그 최대가 어? 안, 그, 갈 수가 없지 않아요? 그 세 번을 그 네 번을 그 세 번을 가려면 최소 네 번은 앞으로 갔다가 한 번은 뒤로 가야 되는데.
근데 경태가, 쌤은 지금 네가 잘 대답하고 있다는 걸 알고 있거든? 근데 이게 좀 문제가 뭐냐면은 문제를 기반으로 이야기를 해줘야 되는데 문제에 있는 소스가 아니라 이걸 네가 해석한 네 언어로 얘기를 해주면은 누구도 이해를 못해. 이건 좋은 방식은 아니야.
음,
자, 다시 얘기할게. 봐봐. 그러니까 경택이 말은 이해됐어. 이해됐다는 거는 지금 주사위를 4번 던지지.
네.
5의 약수의 눈이 나오는 형태를 4번 취해주면 한 칸, 한 칸, 한 칸, 한 칸, 4칸을 가는 거잖아.
네. 네.
그치? 근데 3칸을 가려면 한 칸, 한 칸, 한 칸 갔어. 근데 마지막은 그럼 안 던져?
안 던져요.
근데 던졌는데 거기서 5의 약수의 눈이 나오면 4칸이 가잖아.
네.
그럼 그 다음은 뭐가 나와야 돼? 5의 약수의 눈이 안 나와야 되겠지.
네.
근데 그런 순간 어떻게 돼? 왼쪽으로 한 칸 이동을 하지.
네.
그러면서 어떤 위치에 가버려?
두 번째 칸.
2의 위치에 가버리지. 됐어요?
네.
그럼 오른쪽으로 한 칸을 갈 수도 있을까? 이것 또한 안 되는 거야.
네.
그치?
네.
왜냐면은 오른쪽으로 한 칸 가려면 아, 내가 방금 배운 게 있지. 오른쪽으로 두 칸 갔어. 왼쪽으로 한 칸 갔어. 근데 한 번 더 움직여야 되잖아. 그러니까 말이 안 되는 거야. 그치?
네.
어때? 네 번을 해본 거야. 오른쪽으로 몇 번, 왼쪽으로 몇 번. 이걸 조합을 해봤더니 문제에서 원하는 A좌표에 가는 방법을 배운 거야. 어떻게 되면 돼?
5의 약수의 눈이 무조건 몇 번 나와야 돼?
두 번, 아, 세 번.
세 번 나와서 세 칸 가고 5의 약수의 눈이 아닌 게 한 번 나와서 빠꾸. 오케이? 오케이?
네.
맞지?
네.
그럼 어떻게 되면 돼? 5의 약수의 눈이 나올 확률이
2분의 아니 그 6분의 2.
6분의 2.
6분의 2, 3분의 1.
3분의 2.
그게 몇 번?
세 번.
세 번 나오고 마지막에 됐지?
네.
끝났어?
아니, 다른 경우.
왜? 근데 다른 경우가 뭐 있는데 그러면?
아,
자, 정확하게 이거야. 순서는 다른데 확률의 계산 결과가 같은 값이 있잖아.
아,
이게 지난 시간에 이름이 뭐였어? 독립 시행이었어.
예. 아,
오케이? 그럼 어떤 게 있어?
3분의 2 곱하기 네, 빵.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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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네.
그래서 몇을 곱해주면 돼?
4.
끝. 근데 얘들아,
예.
내가 진짜 그러니까 뭐 마지막이라고 하지만 뭐 겁 주지만 <coughs> 들어 처먹지도 않지만 테스트를 보는 거랑 공부를 해오는 건 전혀 다른 거야.
네.
알겠어?
네.
이거 그만 얘기하자.
네.
긴장 좀 타.
네.
제가 테스트를 준비해오는 거랑 지난 시간 수업 숙제 수업을 공부해오는 과정은 전혀 별개의 과정이야.
네. 네.
다시는 이런 일 없었으면 좋겠어.
네.
알겠어?
네.
긴장 좀 해. 자, 됐어?
네.
이게 일단 1단계야. 자, 쌤이 항상 이런 걸 가지고 1단계, 2단계, 3단계 분류를 하면서 보여주는 이유는 다 모든 단계에 대한 연습이 필요해. 이건 시간을 엄청 써야 돼. 자, 2단계로 가볼게. 자, 2단계입니다. 뭐냐면은, 그러니까 5의 약수의 눈이 3번 나와야 하고 5의 약수의 눈이 아닌 눈이 한 번 나와야 하는 거는 이해가 됐어. 됐어. 근데 그게 555X, 55X5, 5X55, X555 이렇게 네 가지가 된 거야. 됐지? 됐어? 자, 그럼 봐봐. 그걸 꼭 세야 할까?
우리는 네 번의 선택지 중에 X가 한 번, 거꾸로 동그라미가 세 번이 나오는 경우의 수만 구하면 되는 거 아니야?
네.
네 번의 선택지 중에 한 번만 X가 나오는 경우의 수 뭐야?
3,
경우의 수가 뭐야?
아,
듣고 해. 니네 이걸 못하는 게 아니야. 쌤 말을 들으라고. 네 번 중에 한 번이 X인 경우의 수.
40.
그래. 안 듣는 거야. 그러니까. 그치?
네.
뭐가 돼? 4C?
1.
그래서 4였던 거야.
아,
그걸 우린 셌었잖아.
네.
그치?
네.
이해됐어?
네.
그리고 그 뒤에 우리 아까 했던 거 해야지. 뭐야? 우리는 4C1이 뭐야? X가 한 번인 거지.
네.
그러니까 X인 경우는 뭐였어? 5의 약수의 눈이 안 나올 때니까 3분의 2가 한 번, 그리고 3분의 1이 세 번인 거야.
아,
됐어?
네.
그래서 독립시행은 어떤 상황에 대해서 P가 P라고 하는 상황, 우린 지금 요걸로 했지만 P라는 상황이 일어날 확률이야. P가 P라는 상황이 N번 중 R번이 일어날 확률은 P의 R제곱 그리고 P가 아닌 경우는 N 빼기 R제곱인 거야.
공식이요?
요거 됐어? 다시 우리가 지금 독립시행이라고 하는 형태는 어차피 A냐 B냐를 선택을 하는 건데, 오케이?
네.
A가 일어날 확률이 P라고 한다면 P가 R번 일어나는 걸 물어보고 싶은 거야.
네.
그럼 N번의 사건 중에 P가 R번이 일어났으면 P가 아닌 게 N 빼기 R번 일어났겠지.
네.
됐어?
네.
됐어 여기까지? N번의 선택지 중에 R번은 P가 일어났다며. 그러면은 순서 배합을 하면 앞에 뭐가 곱해져야 돼? N, C, R이 곱해져야 되는 거야.
NCR.
근데 이 1 빼기 P 편의상 Q로 바꿀게. 우리끼리 약속이야. Q로 바꿀게.
네.
그리고 쌤이 공식을 한번 다시 써볼게.
음,
어? 이거 뭐야?
그 대수, 아니,
아, 그 A 플러스 B의 제곱
얘 전개하면 뭐야, 항이?
NCR 곱하기 AR 곱하기 B의 N 마이너스.
아,
그거랑 똑같이 생긴 거야.
이게 두 번째 단계야. 자, 그럼 문제가 어떻게 풀리나 봐봐. 이 두 번째 단계를 적용을 시켜볼게. 독립시행이라는 것도 인지가 돼야 되는 거야. 이건 속도가 좀 빠를 겁니다. 자, 그럼 어떻게 돼? 한 개의 주사위 던져서 5의 약수. 자, 상황 설명은 뺍시다. 0을 기준으로 2의 위치에 가려면 어떻게 돼야 돼? 오른쪽으로 3칸, 왼쪽으로 1칸, 그지? 그러니까 오른쪽으로 가는 형태가 3번이 들어가줘야 되니까 시행 횟수 4번 중 3번이 되겠고, 그 5분의 1, 아니 5의 약수에는 3분의 1의 3번, 3분의 2가 한 번 일어난 거야. 됐어? 근데 여기서 약간 수정이 된 부분이 뭐냐면 0을 기준으로 2에 도착하는 방법을, 즉 5의 약수의 눈이 3번이 나와야 한다는 걸 어떻게 알았어? 해봤지.
네.
이게 두 번째 단계. 첫 번째 단계는 해보고 직접 계산하고 개수를 셌지. 두 번째 단계는 해보고 계산을 했는데 공식화를 시켜서 NCR을 사용한 것뿐이야. 그리고 대망의 세 번째 단계야. 여기까지 도달을 해야 돼. 근데 어쨌건 움직임이 지금 이해를 해봐. 5의 약수의 눈으로 가는 게 몇 번? X번이라고 해보자. 그럼 5의 약수의 눈으로 이동하지 않는 것은 4 빼기 X번인 거야. 여기까지 됐어? 다시 봐봐. 5의 약수의 눈이 나왔을 때 A를 양의 방향으로 1만큼 이동하는 횟수가 X번이라고 한다면 반대로 이동하는 형태는 무조건 4 빼기 X번이라는 거야. 됐어?
네.
그러니까 이동이 어떻게 되냐면 X만큼 이동을 한 게 1만큼 이동한 거야. X번의 이동을. 그리고 4 빼기 X번은 마이너스 1만큼 이동을 한 거야. 그리고 이걸 계산한 결과가 몇이 되는 걸 원하는 거야?
2.
좌표 2가 되고 싶은 거야. 그럼 앞에부터 계산을 했더니 x 빼기 이렇게 정리가 되겠고 2x가 6이니까 x가 3이 되는 걸 볼 수 있겠지. 됐어? 그럼 뭐를 찾은 거야? 5의 약수의 눈이 나오는 횟수가 3번이 되는 상태의 계산 결과의 확률을 구하는 걸 원하는 거야 지금. 그럼 어떻게 돼? 시행 횟수가 4번이었고 우리가 원하는 건 3번이니까 바로 공식.
3제곱 끝. 이렇게 정리가 되셔야지. 오케이? 됐어요? 한 번 더 볼게요. 자, 봐봐. 빠르게 할게. 흰 공 3개랑 검은 공 2개가 들어있는 주머니에서 임의로 한 개의 공을 꺼낼 때 흰 공이 나오면 3점, 검은 공이 나오면 2점이야. 5번의 게임을 한다고 했어요. 합이 14점이고 싶대. 근데 5번을 꺼낼 거잖아. 5번을 꺼내서 14점이 나오려면 어떻게 돼줘야 돼? 얘를 5번 꺼내면 될까?
아니요.
아니요.
안 되지. 그럼 흰 공을 몇 번, 검은 공을 몇 번 뽑아야 돼?
두 번, 세 번,
행동
흰 공을
두 번,
2번, 검은 공을 3번.
세 번.
돼?
안 되네요.
안 되잖아. 흰 공을 몇 번?
세 번. 아닌데? 아, 네 번, 한 번.
네 번, 네 번.
흰 공이 4번,
한 번.
아, 네, 네.
검은 공이 1번인 거야. 됐어, 여기까지? 됐어? 그럼 이때 얻은 점수의 합이 14점인 상황은 흰 공을 4번 뽑고 검은 공을 1번 뽑아야 된다는 걸 기억한 거야. 그럼 흰 공을 4번 흰 공을 뽑을 확률이 일단 뭐야?
5분의 3이요.
5분의 3이 몇 번 있는 거야?
네 번.
4번. 그리고 5분의 2가 한 번 있는 거야.
5분의 2. 네.
근데 5번에 OX의 상황에 대해서 5, 5, 5, 5, X인 경우도 있겠지만 5, 5, 5, X, 5, X 여기, X 여기, X 여기 몇 가지 경우가 있는 거야?
50.
5가지 경우가 있으니까 이게 반복되는 게 5가지가 나오는 거야. 이게 1단계야. 오케이?
네.
됐지?
네.
근데 여기서 하나만 치우자는 거야. 뭘 치우는 거야 이번에? 얘. 5개를 세지 말라고.
51로.
OC1인 거야 여기가. 그러니까 여기가 그냥 OC1로 바뀐 거야. 물론 지금 상황에서는 흰 공을 좀 더 중점적으로 했다면 OC1이 아니라 OC4가 나와야 되겠지.
네.
됐어?
네.
이게 두 번째 단계인 거야. 됐어?
네.
근데 세 번째 단계는 뭐였어? 우리가 아까 흰 공이 4번 나와야 한다는 사실을 여러분은 어떻게 대답했어? 직접 셌지.
네.
네.
해보고서 했지. 나쁜 방법이 아니야. 어?
네.
문제를 읽고 했지. 나는 오히려 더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해, 쌤은. 자, 잘 봐. 근데 이번에 어떻게 할 거야? X로 쓰는 거야. 흰 공이 나온 횟수를 X번이라고 할게.
네.
검은 공은 그럼 몇 번 나왔을까?
3 빼기 X.
정신 차려라.
5 빼기.
5 빼기 X죠.
됐어? 됐어? 대답하고 가 이씨. 됐어?
아, 예.
근데 흰 공이 X번 나왔다며. 그럼 점수는 몇 점이 된 거야? 흰 공이 X번이라며.
3x.
3X점이 된 거야. 검은 공은 몇 번 나왔어? 5 빼기 X번. 한 번당 몇 점?
2점.
그러니까 여기다가 2를 곱해서 더한 게 몇 점이고 싶은 거야?
14점.
14점. 전개해볼까? 3x 더하기 10 빼기 2x는 14. 넘어가면은 x는 4. 됐어? 그럼 끝났지? 바로 공식 세우는 거야. 뭐가 돼? 5C4 흰 공 5분의 3에 어떤 느낌인지 알겠어?
네.
됐어요? 이게 순차적으로 해주는 이유가 있지.
예, 예, 예.
그치? 됐어 여기까지? 자, 오늘 날짜가 14일입니다. 오케이? 오늘 날짜가 14일인데 이거 통과 여기 처음부터 끝에까지 통과하고 그리고 버전 바꾼 형태까지 통과해야 돼. 오케이? 근데 오늘은 그거 시간 그거 주기로 온 게 아니잖아, 솔직히.
예.
그지? 이거 내용 나가는 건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